특히 자리를 지키며 현장을 누비던 우리 조합원에게 마음껏 취재하지 못하는 이 상황이 얼마나 힘든지 짐작조차 할 수 없을 것입니다. 그러나 우리뿐인 것 같습니다. 수당 문제 때문에 야근을 없애고 임단협 협상에도 응하지 않겠다며 이 상황을 방치하는 경영진은 괜찮은가 봅니다. 노조는 이 국면을 빨리 해결하기 위해 노력하고 있는데 회사는 파업하려면 하라고 배짱을 부립니다. 우리가 일궈온 뉴시스의 위상이 떨어지고 구성원들이 파업을 하는데도 눈도 깜짝하지 않습니다. 어차피 겪어야 할 진통이라면 제가 앞장서 짊어지겠습니다. 조합원 여러분, 바로 옆에 있는 동지와 어깨를 거십시오. 우리는 승리할 것입니다. 그때까지 힘차게 전진합시다. 투쟁!
안 속는다! 경영진은 사죄하라! 사죄하라! 경영진은 사죄하라! 네!
1,000만 원, 2천만 원 더 준다고 해도 안 갔습니다. 말로만 가족이라고 하면 전부입니까? 가족이 무엇입니까? 같이 조금만 더 고민하고 이해하고 서로 도닥여줬으면 좋겠습니다. 전 뉴시스를 사랑합니다. 투쟁!
사진기자로서, 팬기자로서 얼마나 이 취재를 기대해왔습니까? 기다려왔습니까? 하지만 그 취재 현장도 중요하지만 우리 뉴시스, 사랑하는 우리 뉴시스를 지키기 위해 우리는 이 추위에 땅바닥에 앉아서 외치고 있습니다.
일한 만큼 대가를 받지 않아도 묵묵히 일해왔던 선배들입니다. 힘든 환경에서 꾸준히 좋은 기사를 만들어서 민영통신사 자존심 한번 지켜보겠다고 이렇게 일궈왔던 회사는 도대체 그동안 뭐 한 겁니까? 제가 왔던 회사는 갈등만 부추겼습니다. 이제 연봉제 기수 저희가 마지막이었으면 좋겠습니다. 저희가 처음이자 마지막이었으면 좋겠습니다. 더 이상 그런 비슷한 상처를 다음 기수에게 주고 싶지 않습니다.
애사심이라는 것은 다른 데 있지 않습니다. 먼저 일하는 사람 그 한 사람이 스스로 소중한 존재임을 깨달을 때 진짜 애사심이 우러나올 것입니다.
평창에서 돌아온 동지들 잠깐만 자리에서 일어나서 인사를 했으면 좋겠습니다.
이렇게 오게 됐으니 여러 조합원들과 한마음 한뜻이 돼서 뉴시스 이 몰상식한 비정상적인 경영진과 한마음 한뜻이 돼서 싸우도록 하겠습니다.
지난 3년 타사로 이직한 선배들과 동기들이 제가 아는 것만도 10여 명이 넘습니다. 너도 기회 봐서 빨리 이직하라는 말, 침몰하는 뉴시스에서 하루빨리 탈출하라는 말도 수없이 들었습니다. 어차피 뉴시스는 바뀌지 않는다. 바꾸려고 하지 말고 불평도 하지 말고 싫으면 그냥 조용히 내가 떠나면 된다는 말도 많이 들었습니다. 선배들이 지켜낸 그리고 후배들도 지키려는 뉴시스, 이 뉴시스 살리는데 저도 힘을 보태겠습니다. 개인 문제로 치부하면 나가면 그만이라는 답밖에 나오지 않습니다. 하지만 함께 고민하면 더 나은 뉴시스를 만들 수 있습니다. 너무 뻔한 말이지만 이런 말 있죠. 흩어지면 죽고 뭉치면 산다. 지금 우리에게 가장 필요한 말이 아닐까 싶습니다. 힘든 싸움이 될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나 하나쯤이야 하고 이탈하면 더 좋은 뉴시스를 만들 수 없습니다. 그들이 마음대로 해도 된다는 뉴시스, 사실 그것은 우리의 것이기도 합니다. 투쟁으로 우리의 것을 지켜냅시다. 제가 흩어지면 죽고를 선창하면 뭉치면 산다 투쟁을 외쳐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흩어지면 죽고 투쟁!
Every step you take, I'll be watching you. Every single day. 에너지 태양처럼 빛나지. 뉴시스 접어들 때에 hey! 내 가슴은 뛰고 있었지. 커튼이 드리워진 회사 창문을 말없이 바라보았지. Hey!
조합원들께 세배!
같이 한마음 한뜻으로 가열차게 싸웠으면 좋겠습니다.
흔들려도 우린 죽는다. 하나 되어 우리 맞선다. 승리의 그날까지.